네, 안녕하세요. 현재 시간 22년 <clears throat> 1월 3일 오전 9시 11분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어제 뭐 좀 올라온다기보다는 뭐 횡보죠. 횡보했는데 <clears throat> 알트코인들이 좀 튀어줬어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1월 2일 날쯤 알트코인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게 뭐 얼추 맞아서 좀 어제 순환매가 좀 나와줬더라고요. 그리고 오늘도 지금 아침 9시 좀 지났는데 일부 알트코인들이 또 튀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뭐 어제같이 그렇게 50% 이상씩 그런 넘는 순환매가 계속 나오길 바랬는데 지금 뭐 당장 비트코인이 반등하는 척 하다가 어제 조금 다시 내려오고 있어요. 내려오고 있고 지금 파동도 4시간봉 파동이 밑으로 다시 빠지고 있죠. 533, 166, 그리고 20, 12, 12 올라오려다가 힘이 다시 빠지는 모습. 자, 일봉 보시면 일봉 <clears throat> 지금 바닥에 하나 깊은데 여기서 이제 패턴을 만드는 구간이 나와야 돼요. 나와야 되고 16.6 파동 아직 밑으로 내려오고 있고 20, 12, 12 좀 힘이 빠지고 있죠. 아래로 내려올 것 같은 모습인데, 자, 주봉을 보시면 이제 주봉에서 좀 문제점이 나오는데, 자, 주봉 오늘 새롭게 캔들, 오늘 새로운 주봉이 생성되는 날이었죠. 9시에. 그 생성되는 위치가 보시면 이전 주봉 캔들 몸통 아래 그리고 51이평 아래에 지금 현재 위치해 있습니다. 위치가 상당히 좋지 않죠. 이게 이제 주봉 아래로 여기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내려올 가능성을 조금 더 키워줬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여전히 뭐 비트코인 관점은 전이랑 같죠. 주봉 삼각수렴 관점이 유지가 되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좀 어제를 기점으로 좀 분위기 반전이 좀 나오길 바랬는데 그렇지 못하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알트코인들은 개별적으로 올라갈 것들은 올라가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일봉. <clears throat> 알트코인들은 일봉상 51이평을 뚫고 혹은 터치한 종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뚫고 올라갔다가 다시 지지받고 더 올라가는 형국들이죠. 그리고 알파쿼크 같은 경우는 일봉 51이평 터치가 된 거고, 지금 톤 같은 경우는 아직 못 올라갔고 골렘은 계속 뚫어주려는 시도를 하고 있고, 이 정도 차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알트코인들은. 자, 그러면은 지금 뭐 단타 치시는 분들은 여기 일봉상 이렇게 보시고 51이평보다 한참 아래에 있는데 파동이 괜찮다 이러면 좀 진입 공략해 보실 필요가 있겠죠. 이런 51이평까지 목표가 정해 두시고, 이런 썸씽 같은 경우도 이런 데 올라오는 거 좀 기대해 보면서 매수해 볼 필요 있겠죠. 썬더도 현재 파동이 좋고 이따가 볼 때 일봉으로 <clears throat> 한번 파동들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재간송님, 플로우 비중이 높아서 반절 손절치고 나오고 싶으시다고 단기 올라갈 자리. 네. 자, 플로우가 아직 일봉 51이평 도달은 못했어요. 만약에 손절을 치시더라도, 반절 손절을 치시더라도 12,000원, 12,900원, 진짜 많이 올라온다면 14,000원 정도 올라왔을 때 손절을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밑으로 좀 더 빠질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빠지는 자리로 봐서는 11,170원, 그 아래 11,000원, 조금 더 빠지면 10,900원까지 조금 더 열어볼 수 있겠네요. 10,900원까지라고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4시간봉 볼린저 밴드 중심선 그리고 51이평이 그쪽에 지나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현재 구간에서 바로 위로 못 올라가서 일봉 51이평 터치를 못한다 했을 때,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일봉 파동 모양은 <clears throat> 고점을 낮추는 파동이 나오는 거겠죠. 현재 구간에서 고점을 낮추는 파동이 나오면서 그러면 다시 이 정도의 파동을 기다려 봐야 된다. 그러면 한 1월 15일까지 한 10일 이상의 시간이 조금 더 걸리겠다. 이렇게 판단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도 긍정적인 건 일봉 20, 12, 12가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얘네가 다시 내려오더라도 다시 들어 올라오고 이런 패턴들이 만들어지면서 이런 위로 치고 올라오는 게 나와줄 것 같네요. 자리 단기적으로 매도 볼 수 있는 자리는 13,100원 정도 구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독수리 대왕님, 네, 감사합니다. 네, 도깨비님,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단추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졸리나 안 졸리나님, 네, 비트야 새해에는 선물을 좀 나오고, 네, <laughs> 선물 왕창 줬으면 좋겠네요. 네, 코코님 감사합니다. 행복만땅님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황금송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계좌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최재형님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신혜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시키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더케이님, 네, 새해 첫날 영상 올리고 갔어요. 오늘은 좀 늦게 자가지고 어제 늦게 왔어요. 한 12시쯤 집에 와가지고 밤 12시에 좀 늦게 자고 오늘 그냥 여유있게 일어나서 화장실 청소 좀 하고 <laughs> 그리고 영상을 지금 찍고 있네요. 9시간 넘었죠. 네, 이더케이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사합니다. 자, 알트코인들을 한번 훑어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은 네, 뭐 비실비실하고, 자, 일봉으로 좀 살아있는 코인들을 찾아보면 될 것 같은데, 네, 보라코인이 힘이 좋아 보이네요. 이미 가고 있네. 네, 플레이뎁 현재 괜찮아 보입니다. 네, 그로스톨은 한 타이밍 더 내려왔다 가는 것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위치입니다. <clears throat> 네, 밀크 좋네요. 아이콘 좋습니다. 아이콘.
이캐시도 매수 타이밍 취소. 애매합니다. 일봉이 다 모양은 비슷한데 이러고 못 올라가고 죽는 것들을 가려야 되는데 그게 참 쉽지 않아요. 이게 올라가려다가도 개미들 매수가 많이 들어오면 이걸 그냥 다시 또 방향을 바꿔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네, 메탈 같은 경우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보입니다. 메타디움 괜찮아 보이네요. 메타디움. 스토맥스 좋아 보이네요. 스토맥스. 센티넬도 스토맥스랑 비슷해 보입니다. 대체로 시총 저가 코인들이 지금 파동이 좋은데 메디블록도 좋네요. 네, 썬더도 파동이 괜찮네요.
네, 이런 밀크 같은 코인들도 익절은 1740원 정도에서 하면 되겠죠. 네. 자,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날씨가 뭐 괜찮네요. 내일도 좀 여유 있는 시간에 영상을 켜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